아, 아하, 아하, 지금 목소리 나오나? 지금 내 목소리가 나와요? 아, 지금 확인 좀 해봐야겠네요. 지금 확인 좀 해봐야 돼가지고. 짜장면 짬뽕 짜장면 짬 오케이, 목소리 나오네. 지금 목소리 나오고 있어. 어, 그러니까 예, 그 짧게 얘기했습니다. 제가 칠월 오일날 칠, 이, 음, 이번에 생일이었죠. 예, 이번에 생일이어가지고 아, 정말 후원 잘 안 들어오네요. 칠월 삼십일 이번 달까지 생일 후원 받습니다. 음? 야, 뭐 힘내라, 뭐 열심히 방송하라, 어? 또는 좀, 좀 방송 좀 하지 말고 좀 쉬어라 하시는 분들 좀 후원 좀 부탁드립니다. 제가 방송 하기를 원하는 분도 있지만 뭐 방송에 안 했으면 하는 사람도 있을 테니까 뭐, 뭐 여러 가지 의미로 후원 좀, 어, 생일 이번 달까지니까 어, 후원 좀, 음, 부탁드립니다. 음. 뭐 후원이 어, 들어올 수도 있고 안 들어올 수도 있지만 어, 뭐 여러 가지 의미로 음, 좀, 좀 방송, 방송 좀 시, 그러니까 제 방송에 큰 손이 있을 수도 있고 없을 수도 있는데, 응? 어, 큰 손이 있으려나? 아무튼 방송 좀 열심히, 음, 천천히 쉬엄쉬엄, 음, 이런 의미로, 음, 하라는 분이 있으면 어, 좀 후원 좀, 음, 저도 그래야 후원이 들어와야 열심히 하는 게 아니라 후원이 들어와야 저도 좀 방송을 좀 쉬엄쉬엄, 음? 진짜 어디, 어? 좀 더 돌아다니면서 더 넓은, 음? 영역에, 어, 방송을 좀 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? 음? 음, 뭐 콘텐츠가 뭐 부족하다 뭐 이런 말도 있지만, 음, 방송을 방송을 제가 방송을 쉬었으면 좋겠다라는 분은 어 아까 그 영상 아래 영상 올렸죠. 어 유튜브든 아프리카든 음? 실질적으로 제가 방송을 하든 안 하든 내 자유가 아니라 어 여러분들이 내가 방송을 내가 쉬기를 원한다면 삼십 일 이용권 삼백만 원 음 아니면 좀, 좀 휴가 좀 갔다 오고 좀 머리 좀 식히고 좀 쉬어라. 어? 방송하지 말고 어 또 다른 재미를 찾아라 하는 분은 어 좀 후원 좀 응? 크게 응? 응? 후원 좀 이런 게 어 뭐 뭐 자주 들어와야 그렇게 할 수 있지. 음. 그런 게 아니고서는 제가 방송을 이거 구독자가 이거는 구독자 늘리기를 하고 있는 거고 방송을 안 할 수가 없죠. 음. 방송을 안 할 수가 없어요. 음. 오히려 그러니까 후원이 보통 후원의 개념이 열심히 하라는 그런 후원의 개념이 있을 수는 있지만 좀 이렇게 쉬엄쉬엄 방송을 해라. 응? 이런 그 생각, 이런 개념도 있으니까 응? 아, 이러는 분들은 어 후원 좀 음. 예, 후원 좀 해주셔야 어 그래야 제가 좀 방송도 좀 한, 한 좀 한 달을 쉬든가 어? 그렇게 할 수 있지. 전혀 후원이 안 들어오니 응? 자, 그런 걸 떠나서 음, 제가 어, 제 방송을 어, 좀 보시는 분, 응? 있으면 응? 뭐 적은 금액이나마 응? 후원 좀 해주시고 응? 격려도 해주시고 응? 해야 이게 어, 좀 영상도 올릴 맛이 나죠. 응? 어쨌든 제가 생일이라서 후원을 달라는 게 아니라 어, 좀 뭐냐 좀 휴가 좀 쉬, 휴가를 가라, 좀 쉬어라, 아니면 방송을 좀 쉬어라, 어, 쉬엄쉬엄 해라, 이런 의미에서 또 후원을 받고 있으니까 음, 그 점 아시고 어, 이번 달까지 생일 후원 음, 받고 있습니다. 예, 영상은 짧게. 음.